大家好，真好吃的汉语 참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박쌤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 복장이 할로윈 복장이에요. 자, 시월 마지막 주가 할로윈이라서 선생님 할로윈 노래 하나 준비했고요. 오늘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할로윈은 이렇게 인사해요. 万圣节
万圣节
快乐。
快乐。
자, 할로윈이 万圣节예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요. 그쵸? 자, 크리스마스가 뭐였죠, 우조교님?
嗯，圣诞节。
그렇죠. 그래서 圣诞节快乐 하면은 Merry Christmas 이렇게 되는 거고요. 중국어는 Happy Merry 다 똑같이 快乐를 써서 万圣节快乐.
万圣节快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할로윈 때 우리가 인사를 하면 좋겠고요. 오늘은 할로윈 대표 캐릭터 다섯 개를 같이 배우고 노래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女巫, 女巫.
女巫，女巫，
자, 僵尸.
僵尸，
자, 강시인데요. 중국에 이렇게 이런 강시도 있고요. 요새는 좀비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僵尸.
僵尸，
음? 자, 木乃伊.
木乃伊，
자, 선생님 아들하고 투탕카멘 갔다 왔는데요. 이 안에, 어, 요, 요 관 안에 들어있는 게 하얀 포로 칭칭 감겨진 미라가 되겠습니다. 木乃伊.
木乃伊，
음? 자, 南瓜.
南瓜，
자, 이거 호박 알죠? 호박. 주황색 커다란 호박, 호박이에요. 南瓜.
南瓜，
幽灵.
幽灵，
네, 그러면 영어로는 ghost인데요. 어, ghost인데, 어, 요, 여기는 엄청 귀여운 게 나와요. 자, ghost, ghost 스티커. 자, 그대로 중국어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幽灵.
幽灵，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노래로 불러보기 전에 다섯 개 한번 정리해 볼게요. 女巫, 僵尸, 木乃伊, 南瓜, 幽灵。
女巫，僵尸，木乃伊，南瓜，幽灵，
좋습니다. 자, 오늘 배울 노래 제목은요. 万圣节.
万圣节，
오조교님, 손이 뭐였죠?
手，
그쵸? 자, 손은 手고요. 손가락은 手指.
手指，歌，
歌. 네, 할로윈 손가락 노래가 되겠습니다. 자, 오 절로 되어 있지만 반복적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배울 수가 있어요. 자, 해볼게요. 女巫女巫女巫手指
女巫女巫女巫手指
在哪里？
在哪里？
어, 哪里는 우리 红色在哪儿 할 때 그 哪里랑 완전히 똑같은 뜻이에요. 我在这儿,我在这儿.
我在这儿，我在这儿。
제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대요.
女手指.
女手指。
자, 그리고 여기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우.
呜，
어? 자, 万圣节快乐.
万圣节快乐！
자, 이렇게 다섯 명이기 때문에 다섯 손가락을 쫙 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절 똑같습니다. 좀비만 바뀌어요. 僵尸僵尸僵尸手指
僵尸僵尸僵尸手指
在哪里？
在哪里？
我在这儿，我在这儿。 <laughs> 僵尸手指，
僵尸手指。
呜，
呜，
万圣节快乐。 <laughs> 자, 삼 절 갈게요. 자, 미라예요. 미라는 어, 세 글자여가지고 세 번 반복하는 게 아니고 두 번 반복합니다. 이 음 주의해주세요. 무나이 무나이 手指.
木乃伊木乃伊手指
그렇지, 잘했어요. 在哪里？
在哪里？
我在这儿，我在这儿。
我在这儿，我在这儿。
木乃伊手指，
木乃伊手指。
呜，
呜，
万圣节快乐。
万圣节快乐！
좋습니다. 이제 벌써 사 절이에요. 南瓜南瓜南瓜手指
南瓜南瓜南瓜手指
在哪里？
在哪里？
我在这儿，我在这儿。
我在这儿，我在这儿。
南瓜手指，
南瓜手指。
呜，
呜，
万圣节快乐。
万圣节快乐！
마지막입니다. 자, 幽灵幽灵幽灵手指
幽灵幽灵幽灵手指
在哪里？
在哪里？
我在这儿，我在这儿。
我在这儿，我在这儿。
幽灵手指，
幽灵手指。
呜，
呜，
万圣节快乐。
万圣节快乐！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 부분. 자, 요거는 세 번을 해주는데 두 손으로 합니다. 자, 우,
呜
우.
呜
세 번째만 맨 끝을 좀 늘려야 돼. 우
呜呜，
하고 万圣节.
万圣节，
어, 万圣节快乐 하면 안 되고요. 여기는 万圣节 하고 끝나는 거예요. 자, 마지막만 다시 해볼게요. 우, 万圣节。
呜，万圣节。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조교님과 함께 한꺼번에 쫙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再见。
再见。我叫吴祖友。
자, 지금은 오조교와 함께 할로윈 손가락 노래를 쭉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你有你有你有手指在哪里？我在这儿，我在这儿，你有手指。呜，晚上见快乐。僵尸僵尸僵尸手指在哪里？我在这儿，我在这儿，僵尸手指。呜，晚晚上见快乐。
木乃伊木乃伊手指在哪里？我在这儿，我在这儿，木乃伊手指。
呜，晚上见快乐。南瓜南瓜南瓜手指在哪里？我在这儿，我在这儿，南瓜手指。呜，晚上见快乐。
幽灵幽灵幽灵手指在哪里？我在这儿，我在这儿，幽灵手指。
呜，
晚上见快乐。
呜呜呜，
晚上见，再见。